얘네들은요, 그냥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알죠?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이럴 때 이런 장부 씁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냥 문제를 많이 접하시면 알아서 해요. 알죠? 그래서 여기는 중요한 게 어떤 장부를 들어가냐가 할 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수업을 할 거냐면 일단 저랑 장부를 어떨 때 씁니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실제 가서 장부를 조회하는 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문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럼 그거 여러분들이 찾으시러 가시는 거예요. 자, 그럼 1페이지 피십니다. 자, 여기 거래처 원장이라는 장부는 진짜 중요합니다. 시험에 엄청나게 파거든요. 거래처 원장이라는 장부 있잖아요. 말 그대로 거래처에 대한 채권 채무 핵심 요기예요. 시험에서 우리는 어떻게든 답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 특히 이 장부조회도 시간을 벌어야 되는 곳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시간 많이 허비하면 안 되기 때문에 거래처에 대한 채권과 채무를 조회하는 곳은 요 거래처 원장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거래처는 시험에 거래처를 찾으세요 이렇게 하지 않겠죠? 뭐 예를 들면 뭐 주식회사 민국의 뭐 외상매출금의 잔액금 이렇게 한 거나. 자, 그러면 우리는 사례를 요 아래 거 사례 가지고 아래 거 뭐 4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의 거래처별 잔액 등 조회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찾을 건 여기 4월 말 현재 외상매출금을 한번 조회를 해볼게요. 자, 어떻게 조회하시냐면 일단 지금 우리가 하는 목적은 뭐냐면 그냥 해당 메뉴 들어가가지고 해당 메뉴에서 뭐 어떻게 뜨는지만 일단 눈으로 좀 훑어보는 거예요. 익숙해지는 겁니다, 메뉴에. 자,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자, 그럼 여기에서 여러분들 장부관리의 첫 번째 여기 거래처 원장이라고 있을 거예요. 장부관리. 보이시죠? 자, 거래처 원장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좀 할까요? 좀 해보면 그럼 여기에 기간 있잖아요. 그럼 문제에서는 기간을 줄 거예요. 그럼 우리가 채권 채무는 2월 되는 거잖아요. 자산부채는. 그럼 4월 말 잔액을 조회하라 라는 건 1월 1일부터 4월 31일까지를 조회하라. 어차피 2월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문제에선 날짜는 줄 거예요. 일반적으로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뭐 1월 1일부터 4월 네, 31일 문제에서 주는 날까지 치는 거예요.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 계정 과목은 우리가 외상매출금이라고 지금 우리 같이 풀어보는 사례는 외상매출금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 눌러가지고 외상매출금을 찾으시는 거예요.
여기 아래 있네요. 그죠? 자, 그리고 잘 보셔야 돼요. 이건 외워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문제가 우리 같이 볼게요. 우리가 이제 외상매출금을 보려고 하는데 특정 거래처가 문제에서 나오면 특정 거래처만 조회하면 되지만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찾아야 되는 문제도 나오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거래처를 찾는 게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찾는 키를 외워주셔야 돼요. 엔터 두 번이에요. 엔터 두 번 누르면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찾아요. 그럼 여기 무슨 말이냐? 지금 우리 커서가 거래처에 커서 있죠. 그럼 거래처에 커서가 있을 때 엔터 두 번 누른다라는 건 처음 거래처부터 마지막 거래처까지 찾아봐 이 명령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죠? 만약에 기간이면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 되는 거예요. 아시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엔터, 엔터. 거래처에서 엔터 두 번 누르면 처음 거래처부터 마지막 거래처까지 다 찾아봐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찾아보자. 엔터, 엔터. 찾으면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이거죠. 4월 30일자 입장에서 고운 조명이라는 애한테 외상 매출금이 350만 원 있는 거예요. 그죠? 되세요? 그리고 잔액은 350만 원이고 이렇게 여기에 거래처별로 해당 채권 채무에 대해서 전기 이월은 전년도니까 신경 쓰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2023년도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숨겨진 키 하나를 좀 외워주셔야 돼요. 숨겨진 키. 뭐냐면 시험에서 여기 잔액이 이렇게 있죠. 지금에야 거래처가 몇 개 없으니까 우리가 눈으로도 볼 수 있잖아요. 시험에서 만약에 이렇게 주는 거예요. 시험에서 지금처럼 4월 30일자 외상매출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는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근데 거래처가 막 3페이지까지 있어. 그러면 이제 내가 사륜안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거의. 그죠? 그러면 그럴 때에는 어떤 숨겨진 키가 있냐면 요 잔액에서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죠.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친 거에 없는데 여기에서 마우스 왼쪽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뭔가 좀 여러분들이 감이 오실 거예요. 마우스 왼쪽 한번 눌렀더니 숫자가 작은 숫자로 배열이 되죠. 보이세요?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큰 숫자로 배열이 돼요. 해당 란, 얘 잔액 말고도 마찬가지예요. 해당 란 오른쪽에서 그 왼쪽 그 마우스 누르면 배열이 돼요. 작은 순서, 큰 순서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능은 좀 많이 쓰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활용해 보세요. 아셨죠? 그래서 일단 거래처 원장은 이렇게 거래처에 대한 채권 채무에 대해서 조회하는 장부는 얘밖에 안 된다라고 꼭 외우셔야 됩니다. 얘는 회계 1급 가서도 더럽게 많이 냅니다, 시험에. 회계 2급이든 회계 1급이든 아셨죠? 꼭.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갈게요. 1페이지 2번 계정별 원장. 얘는 잘 안 나와요. 엄밀히 얘기하면. 안 나옵니다. 자, 그럼 계정별 원장은 어떨 때 하는 거냐면 일단 어디에 밑줄 치냐? 현금 계정을 제외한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특정 계정 과목에 대해서 조회 기간 내에 우리가 증감 내역 및 잔액을 상세히 조회할 때. 아이고, 여기 안 띄웠구나. 이렇게. 자, 딱 보시면 아시겠죠? 크게 확대해 볼게요. 확대하면 여기에 외상매출금이라고 검색이 돼 있죠. 여기 화면. 외상매출금이라고 검색을 했더니 여기 막 1월 달부터 2월 달로 검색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여기 1월 3일 날 상품 외상 매출했고 1월 10일 날 상품 외상 매출, 이렇게 날짜별로 해당 조회하는 기간별로 외상 매출금이 어떻게 증가하고 감소하고 잔액이 어떻게 됐는지를 상세하게 조회를 해줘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조회할 거 그냥 1월 달에 얼마, 2월 달에 얼마 이렇게 총 숫자만 표시가 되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한번 지금 똑같이 한번 예를 통해 가지고 여기 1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계정별 원장 한번 살펴볼게요. 이건 그냥 눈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디 있냐? 계정별 원장이요. 이 세 번째 줄에 계정별 원장 들어가십니다. 클릭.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조회하고자 하는 게 1월 1일부터 2월 28일까지 외상매출금이니까 2월 20. 그럼 여기에서 계정 과목은 그냥 외상매출금이라고 언급 줬으면 외상매출금만 찾는 걸 권장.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외상매출금, 여기도 외상매출금 이렇게 그냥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특정 계정 과목이나 거래처를 언급을 줬으면 하나로 통일하세요. 아셨죠? 그래야 이제 우리가 보기에 여러분들 되게 깔끔하니까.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거 이렇게 물어보겠죠. 다음 중 1월 달부터 2월 달까지 상품을 외상으로 매출한 건수는 이렇게 건수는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상품 외상 매출, 상품 외상 매출, 상품 외상 매출, 상품 외상 매출 이렇게 네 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네 건. 근데 다른 것은 이게 날짜별로 안 보여져요. 그냥 그 월의 전체만 보여주는 거예요. 했죠. 그래서 주로 몇 건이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물어볼 때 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아무리 떠들어도 많이 해봐야 돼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주시냐면 2페이지 갑니다.
현금 출납장. 얘는 이름에서 이미 느껴지실 거예요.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고 잔액 같은 걸 알 수 있는 장부예요. 아시죠? 그래서 여기 있죠? 어디 있냐면 현금이 들어오고 나간 거 있잖아요. 얘를 조회할 때 주로 현금 출납장 진짜 많이 이용해요. 얘도 출제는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이 안 합니다. 자, 그럼 지금 사례에서 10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물어봤으니까요. 현금 출납장은 어차피 현금만 조회가 돼요. 현금만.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맞고요. 자, 순서가 제가 지금 거의 순서대로 했어요. 제가 뭐라고 안 하는 건 그냥 시험에 안 나오는 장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금 출납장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시고 지금 우리가 조회하고자 하는 게 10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 현금 들어오고 나간 거 조회. 10월 1일부터 10월 1일까지. 예. 자, 조회하는데 여러분 이건 조심하셔야 되겠죠. 위에 있는 건 의미 없어요. 전월 2월은 우리가 10월 달 조회하는 거니까 9월 달로부터 넘어온 거예요. 알죠? 그럼 이건 쌩까야 돼요, 여러분들. 항상 전기 2월이든 전월 2월이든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딱 봐도 뭔가 10월 달에 현금 들어오고 나간 걸 알려면 마우스 휠 좀 내려야 되겠죠? 쭉 내립니다. 쭉. 별로 없네. <laughs> 안 내려도 되겠다. 그럼 여기 보시면 월계라고 있죠. 월계. 이 월계가 그 달의 계예요. 그 달의 계인데 여기 보니까 입금은 아깝다. 20만 원 들어왔네요. 맞죠? 그래서 10월 한 달간 현금은 20만 원 들어왔는데 나간 건 2076만 1,150원이나 나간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시험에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10월부터 10월 31일까지 현금 들어오고 나간 것의 차이는 뭐 양수로 입력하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 두 개를 빼면 되겠죠. 문제에서 만약 그렇게 물어보면 10월 한 달간 현금이 들어온 것과 나간 것의 차이는 물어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뭐 많이 해봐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진짜로. 제가 설명 많이 드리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으로 갑니다. 여긴 별표입니다. 일계표, 월계표는 정말 많이 나와요.
별표, 별표. 엄청나게 조회하는 장부입니다. 자, 뭐냐면 우리가 일단 이 일계표는요. 일계표는 하루의 거래 금액을 계정 과목별로 우리가 모아놓은 표고요. 그 다음에 월계표는 그 달의 합계, 한 달의 거래를 정리한 표예요. 이거는 뭐 그냥 제가 왜 밑줄 쳤냐면 이럴 때 조회하는 게 아니라 이런 서식이다라는 뜻인데 주로 어떨 때 하냐면 여기 언제냐면 우리가 어떤 계정의 현금 거래 있죠. 현금 거래하고요. 대체 거래 같은 걸 우리가 조회할 때 이용을 많이 해요. 근데 우리가 어저께 적요할 때 현금 적요, 대체 적요 설명드렸었죠. 그죠? 현금 적요는 뭐 현금 들어오고 나간 사유, 적요가 사유잖아요. 그죠? 그리고 대체 적요는 현금 이외에 들어오고 나간 사유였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게 여기에서 현금 거래니 현금 거래가 아니니 아니면 전체 거래는 조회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여러분 얘는요 이것만 조회해볼게요. 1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한번 조회해볼게요. 일계표, 월계표 가가지고. 이거는 또 입력하는 방법 설명드려야 돼. 보는 방법 좀 까다롭거든요. 자, 여기 1 가로치고 월계표 있죠? 여기를 들어오시는 거예요. 자, 그럼 차이는 뭐냐면 이렇게 일계표는 이렇게 1이 있어요. 1이 있죠, 여러분들. 근데 월계표 한번 눌러보세요. 월계표는 1이 없어요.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5월 한 달간이라고 하면 월계표에서 5월부터 5월로 조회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우리가 1월부터 7월로 한번 조회해볼게요. 1월부터 7월. 1월부터 7월. 이렇게 조회하면은요, 뭔가 이렇게 뜨죠? 뜨는데 잘 보셔야 될 게, 여기 차변도 그렇고, 차변에 현금, 대체, 개, 이렇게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도 대변에도 현금, 대체, 개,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일단 현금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렇게 현금이라고 되어 있는 건 현금 들어오고 나갔다라는 뜻이고요. 대체는 현금 이외에 게 들어오고 나갔다라는 뜻이고, 그럼 개는 뭘까? 개. 현금과 현금 이외에 게 들어오고 나간 것은 전체가 되겠죠. 일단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랬을 때 이거 보는 방법을 잘 보세요. 보는 방법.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 여러분들이 보실 건 여기 있는 외상매출금하고 상품 가지고 설명드릴게요. 외상매출금하고 상품이요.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해석할 때 뭐냐면, 자, 지금 여기에 1, 2, 4, 8, 2, 0 빵빵빵 있죠? 보이세요? 여기 1, 2, 4, 8, 2, 0 빵빵빵? 아니면 여러분도 컴퓨터 보셔도 되고. 그러면 왠지 여러분들이 여기 차변에 대체가 있을 것 같잖아요. 어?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얘는 어떻게 보시는 거냐면 여기 가운데 있는 애들 있죠? 계정 과목이라고 돼. 얘가 숫자가 왼쪽에 있는 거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외상매출금이 차변에 1억 2,482만 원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외상으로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재고자산을 외상으로 1억 2,482만 원 판 거예요. 외상으로 팔았으니까 당연히 현금은 없겠지. 그러니까 외상으로 판 게 1억 2,482만 원이다라는 뜻이지 대체가 차변에 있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몇 개 더 설명. 이건 보는 거 계속 설명드려야 돼요. 자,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화면. 그럼 지금 여기 외상매출금 오른쪽에 아이고야. 자, 여기 외상매출금 오른쪽 보시면 여기가 4,011만 원이잖아요. 보이세요? 요게 현금이 대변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요 가운데 있는 계정 과목이 숫자가 오른쪽에 있는 거잖아요. 즉 외상매출금이 대변에 있는 겁니다. 아시죠? 보는 거 일단. 그만은 외상매출금을 우리가 감소시킨 거잖아요. 대변이니까. 즉 외상매출금을 가려지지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4,011만 원을 회수한 거예요. 회수했는데 회수한 내용을 알려줘. 현금으로 회수했니? 아니면 현금 아닌 걸로 회수했니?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외상매출금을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4,011만 원 회수했는데 그게 현금이다 이 뜻이에요. 현금으로 회수했다. 대변의 현금이 아니라. 하나 더. 이것도 마찬가지. 외상매출금이 지금 대변에 있는 거예요. 그럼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외상매출금 2,650만 원 회수한 거예요. 알고 보니까 현금 아닌 걸로 회수했다. 저희 보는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거 차변에 640만 원 있죠? 요것도 차변에 현금이 있는 게 아닙니다. 상품이 차변에 있는 거예요. 이거. 오케이? 그럼 상품을 1월부터 7월 달까지 640만 원어치 산 거예요. 샀는데 뭐로 샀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현금 주고 샀다 이 뜻이에요. 위에 있는 건 그냥 차변 그쪽에 있는 게 아니라 현금이냐 현금 거래 아니냐만 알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는지 이해되시겠어요? 됐죠?
됐고요. 문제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으로 갑니다. 3페이지 5번. 총계정 원장 별표입니다. 별표. 3페이지 5번. 꼭 외워주세요. 뭐냐면, 일단 얘는 계정 과목 있죠. 계정 과목을 월별로 비교할 때 많이 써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러는 거. 예를 들어가지고 가장 많은 달은, 가장 큰 달과 가장 적은 달은 막 이렇게 차이는 막 이렇게 달끼리 비교하는 문제. 그리고 얘는 조심하실 게 계정조회가 안 돼요. 계정 뭔지 아시죠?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을 계정이라고 하고 거기에 속하는 상세 이름을 계정 과목이라고 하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는 판매비와 관리비 이런 거 줘야 안 돼요. 판매비와 관리비는 계정이지 계정 과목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계정조회가 안 돼요. 그래서 일단 얘는 1월부터 그냥 12월 달까지 검색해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복리후생비 발생액이 가장 큰 월. 회계연도 중이니까 그냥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다 조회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총계정 원장 있죠, 여기. 총계정 원장으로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시면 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로 해볼게요, 여러분들. 시험에서 날짜 꼭 줘요. 보시면 제가 엔터 계속 눌렀더니 처음부터 끝까지 조회하죠. 엔터 계속 눌렀더니. 여기에서. 그러니까 엔터 키는 좀 알고 계시면 많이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복리후생비라고 가정하면서 복리후생비 한번 찾아볼게요. 800번대로 합니다. 우리 시험에는 500번대 안 내거든요. 지금 우리가 조회하는 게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복리후생비가 얼마냐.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비용이 차변이면 발생한 거죠. 비용이 차변이면 그럼 1월 달에 요 금액 이렇게 발생을 한 거예요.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죠. 딱 봐도 우리가 가장 많이 발생한 월은 여기 11월 달이잖아요. 맞죠? 199만 원이 발생한 거고 11월 달에. 가장 적게 발생한 달은 1월 달이죠. 그러니까 시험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 달, 뭐 가장 많이, 달끼리 비교하는 문제면 얘기해요. 무조건.
자, 그 다음 두 개 남았어요. 좀만 참으세요. 항상 여기 할 때 여러분들이 막 지루해야죠. 자, 6번도 별표. 이거는, 얘는요, 또 어디서 많이 쓰냐? 아예 일반 전표 입력에서도 많이 써요. 일반 전표 입력에서. 우리 그거 배워서 대손충당금 배웠잖아요. 했을 때 우리 대손충당금 잔액부터 먼저 까져. 대손이 확정되면. 시험에서 대손충당금이 얼마인지 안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서 찾는 거예요. 암기예요. 어디, 여기냐, 어디냐, 여기. 일정 시점에 계정의 잔액을 조회할 때 써요. 어떤 시점에 잔액 찾을 때. 잔액은 같은 말로 장부금액이기도 해요. 잔액은 장부금액. 같은 말입니다. 일정 시점에 잔액을 조회할 때 해요. 자, 근데 이건 유념하셔야 돼요. 뭐냐면, 여기. 우리 현금 및, 아이고, 뭐야. 우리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매출 채권, 매입 채무의 공통점 있죠? 요거는 회사가 관리하기 위한 용도예요? 아니면 주주나 채권자한테 보고하는 용이에요? 요건 이용자들한테 보고하는 용도잖아요. 이용자들이 받으럼이 뭔지 모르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얘는 제출용을 클릭하고 조회를 해야 돼요. 이용자들한테, 주주나 채권자, 외부 정보 이용자한테 제출하는 용도 클릭해야 된다라는 거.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죠, 여러분. 자, 지금 11월 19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꾸 일단. 자, 합계잔액 상표는 여기 오른쪽에서 이제 일명 합잔이라고 좀 많이 하면 합잔. 자, 들어오시면 자, 11월 19일로 한번 찾아볼까요? 11월 19일. 아니요 누르시면 아니요. 자, 누르시면은 지금 관리용 여기에 여러분들 우리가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요게 회사 관리용입니다. 그죠? 그랬을 때 이거는 여러분들 볼 줄도 아셔야 돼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얘네들이 전부 다 제가 지금 이렇게 친 게 자산이잖아요. 자산. 요런 애가 자산이잖아요. 그죠? 자산이니까 잔액이 요렇게 차변에 있는 거예요. 차변에. 차변 잔액. 아이오키? 아시죠? 자, 근데 여기 눌러보세요. 여기. 여기 제출용 클릭, 제출용.
제출용 클릭해보세요. 갑자기 바뀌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그 다음에 단기 투자 자산 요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매출 채권 요렇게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주주들한테 알려주는 용이면 제출용 클릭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시점에 잔액 조회하는 장부다라고 제대로 꼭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건 많이 조회해봐야 돼. 자, 마지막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도 별표. 자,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 들어보실게요. 여러분, 우리가 재무상태표하고 손익계산서가 재무제표죠. 우리 항상 재무제표는 전년도하고 올해 연도 같이 표시해야 돼요. 비교를 해야 되거든. 알죠? 그래서 어떨 때 얘밖에 조회가 안 되냐면 이거 전기와 당기를 비교할 때는 얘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년도와 비교해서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재무상태표 아니면 손익계산서예요. 자, 근데 들어보세요. 근데 우리가 어저께 했던 오류 수정은 전기분 재무제표 했었죠. 근데 요 장부조회는 전기분 하는 게 아니라 당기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가는 거예요. 알죠? 물론 문제 줄 거지만. 예. 자, 그리고 하나 더. 요것 좀 암기. 그 달에 말일자 잔액을 조회할 수가 있어요. 합계잔액 시산표처럼 모든 날짜의 잔액은 조회 못해요. 그 달의 말일자만. 아셨죠? 말일자만. 자, 그러면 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어디냐? 자, 일단 여기 1시 방향에 재무상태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 6월 달에 쳐볼까? 6월? 여기 6월이라고 하면 6월 30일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6월. 자, 치니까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일단 눈동자가 당기가 왼쪽입니다. 그리고 전기가 오른쪽이에요. 이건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되세요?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여기 차량 운반구 있잖아요. 요거요. 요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요거. 만약에 시험에서 다음 중 차량 운반구의 장부 금액은 이렇게 물어보면 얼마예요? 6월 30일자 차량 운반구의 장부 금액은. 그렇죠. 1700이라고 하셔야지 2800만 원 하면 지되는 거예요. 감누까지 고려한 숫자. 그래서 우리가 장부금액 만약에 문제에서 채권과 감가상각자산 장부금액 물어보면 감가상각 누계가 어디서 대손충당금 빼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죠? 자, 됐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